아마 그때 그 손님을 태우지 않았다면 저는 지금 이 순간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르죠. 사람들은 자신의 직업을 원해서 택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쩔 수 없이 생계를 위해 택하기도 하죠. 자신의 직업의 만족감을 높이고 좋아할 수 있는 것도 어쩌면 행운일 수 있습니다. 여기 자신의 일을 소중히 여기고 천직이라고 생각하는 독일인 택시기사가 있는데요. 늘 긍정적이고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는 모습이 존경스럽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그는 택시 운전을 하면서 터득한 재미있는 기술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백발백중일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사실 직업에는 귀천이 없지만 늘 사람들을 상대해야 하는 택시 운전은 그만큼 스트레스가 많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나 자신의 일을 사랑하고 있다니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해외 커뮤니티와 기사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한 택시기사의 이야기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살고 있는 토르벤이라고 하죠. 15년째 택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함부르크 공항 근처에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에 실패하고 한참을 방황하다 그래도 먹고 살아야 했기에 선택한 직업이었습니다. 저는 차를 운전하고 바람 쐬러 다니는 것을 좋아했거든요. 운전을 하면 피곤하다는 사람들이 많지만 이렇게 업으로 삼기 전에도 저는 운전이 즐거웠습니다. 자동차는 신기하잖아요. 내가 가고자 하는 곳으로 언제든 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당시 특별한 기술이 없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일이 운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잘 맞는 일이 아닐 수 없었죠. 스트레스는 없냐고요? 왜 스트레스가 없겠습니까? 사람을 상대하는 일에는 스트레스가 따르는 법이지요. 그러나 저는 최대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위해 손님들을 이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왜 택시를 타는지 생각해 보세요. 목적지까지 가는 길을 모르는 이곳이 낯선 사람들, 약속 시간이 늦어 한시라도 빨리 움직여야 하는 사람들 등 택시를 타는 사람들은 여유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촉을 하거나 예민해진 사람들을 대할 때 그러려니 하면 이해가 되더군요. 그런 사람들에게 조금의 여유와 편안함을 주면 그들은 금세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과 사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택시기사를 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젊은 사람들을 태우면 젊은 사람들대로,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을 태우면 그분들 나름대로 제가 모르는 인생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며 배울 수 있어요. 이게 가장 큰 보람이고 재미입니다. 그리고 저는 대부분 공항 근처에서 영업을 하고 있어서 독일 또는 함부르크에 처음인 사람들을 많이 태우게 되죠. 소통이 어려운 경우가 많다 보니 공항 쪽을 꺼려하는 택시기사들도 있지만 저는 장거리가 많으니 공항 쪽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러면서 독일 사람들 말고도 많은 나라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힘들다는 생각을 해도 이 일을 놓을 수 없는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정말 그때 일을 생각하면 아찔합니다. 처음 택시 일을 시작하고 얼마 안 됐을 때입니다. 지금이야 내가 이 일을 즐기면서 한다지만 그 당시에는 큰일 하던 사람이 어떻게 택시를 운전하냐며 주변의 반대도 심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좋아서 시작했지만 처음 하는 일이라 늘 긴장 속에 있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변해버린 상황에 스트레스가 심했던 모양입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손님을 태우기 위해 저는 부지런히 움직였었어요. 그러다가 한 승객을 태웠고 멀끔하게 차려입은 중년의 동양인이었습니다. 목적지까지 가다 보니 그는 독일어를 할 줄 알았고 자신은 한국에서 학회가 있어 독일에 방문했다고 했습니다. 낯선 한국 사람이 독일어를 할 줄 알다니 신기하기도 했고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도 궁금해졌습니다. 조심스레 무슨 일을 하는지 물어보니 의사라고 하더군요. 중요한 학회가 있어 참석했고 어릴 때 외교관이었던 아버지를 따라 독일에서 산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여기 함부르크에서 살았다니 너무나 반가운 인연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참을 이야기를 하다 보니 갑자기 속이 답답해지면서 가슴 통증이 시작되었습니다. 운전을 하다가 큰일 나겠다 싶어 양해를 구하고 잠깐 차를 세워 문을 열고 나오는 순간 가슴을 쥐어잡고 쓰러졌습니다. 그 뒤로 완전히 정신을 차렸을 때는 병원 응급실이었습니다. 이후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 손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큰일을 당할 뻔했다더군요. 급성심근경색으로 쓰러졌고 그 승객분이 아주 빠르게 심폐소생술 및 대처를 해주고 구급차를 불러주었다고 했습니다. 정말 은인을 만난 것이라고 하셨죠. 그런데 그분은 응급조치가 잘 되었고 병원이 인근이었기에 구급대원들에게 잘 인계를 했는데도 걱정이 되어 구급차에까지 따라 올라탔다고 했습니다. 학회가 있으니 자신의 일 때문에도 바쁠 텐데 끝까지 저를 살폈습니다. 그리고 응급실에 도착해 다른 의사에게 저를 인계할 때까지도 제 손을 꼭 잡아주었다고 하죠. 병원에 인계가 되자마자 급히 떠나버려 연락처나 인적사항 등 받아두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생명을 살려준 사람이라도 신고자의 연락처를 알기는 쉽지 않았어요. 저도 쓰러졌던 은연중 그분이 심폐소생술을 해주고 정신을 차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진심으로 저를 걱정해주시던 그 눈빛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감사하다는 인사를 할 수 없었어서 지금까지 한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쓰러졌던 이후로 지금까지 저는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고 철저하게 몸관리를 하며 더욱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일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렇게 건강한 삶을 살지 못했을 거예요. 그 후 제가 택시 일도 농치 못하고 공항 근처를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죠. 함부르크 어디선가 의학학회가 있나 가끔씩 찾아볼 정도로 정말 간절하게 다시 그분을 만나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간절함이 강해질수록 왠지 제 바람이 멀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예약된 일정 말고는 한국인 남성분을 태우려고 기웃기웃하기도 하죠.
동양 사람들을 처음 접하면 사실 어디 나라에서 왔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야 이제 어디 나라 사람인지 딱 봐도 구별이 가능하지만요. 택시에 타서 말을 하다 보면 이제 어디에서 왔구나 알게 되지만 요즘은 한마디도 안 해도 되기도 하죠. 택시를 직접 부르지 않고 모바일 앱 등으로 출발지와 목적지를 선택해 결제까지 이루어져 버리니 서로 불필요한 말을 하지 않아도 되게 되었습니다. 저같이 승객들과 이야기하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너무나 아쉬운 이야기일 수밖에 없죠. 한 번이라도 더 한국인 남성을 태우고 싶어 여기저기 다니다 보면 많은 동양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저는 딱 한눈에 아시아의 어디 나라 사람들인지 구별이 가능하죠. 그들이 내 택시에 타서 입을 열기 전에도 말입니다. 거의 백발백중 맞출 수 있습니다. 그냥 길을 걷다가 지나치는 사람이라면 혹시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나 택시를 타는 경우에는 거의 맞힐 수 있죠. 우선은 택시를 타기 전 차창 밖으로 저와 눈이 마주치건 안 마주치건 살짝 목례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100% 한국인입니다. 그리고 조금 거만하고 삐딱하게 택시에 오르는 사람들은 중국인일 가능성이 크죠. 물론 그들은 정신없이 시끄럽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조금 작고 뭔가 안절부절 못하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일본 사람들이 제일 확신하기는 어려워요. 뭐 한국 사람이나 중국 사람이 아니면 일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정답의 확률이 올라가죠. 택시를 타고 내리고 목적지를 가는 도중에도 언어로 구별되는 특징뿐 아니라 그들의 고유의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워낙 제가 한국 사람들에 대한 호감이 있어서일지 모르지만 한국 사람들은 대체로 차분하고 친절합니다. 그리고 내릴 때 카드나 지폐를 이용할 때도 두 손으로 건네는 사람들 대부분은 한국 사람들입니다. 또 어플이나 작은 책자를 가지고 다니며 소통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한국 사람이죠. 내릴 때 감사 인사를 꼭 전하고 때로는 자신의 나라를 기념할 수 있는 작은 소품 등이나 쿠키 등 선물로 주고 내리는 사람들 70% 이상은 한국 사람입니다. 그리고 중국 사람들은 목소리 톤이 높아 엄청 시끄럽습니다. 또 껌을 잘 씹어요. 그러다 아무렇게나 택시에 버리고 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중국 사람들이 택시에 탔다 내리면 한 번쯤은 점검을 해봐야 합니다. 상대방이 친절하면 저도 더 친절하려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를 도와준 한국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감사 인사를 못하니 제가 만나게 되는 한국 사람들에게 더 호감이 가고 마음이 쓰이더군요. 이렇게라도 보답을 하고 싶은 심정 아시겠죠? 물론 힘든 일도 기분이 상하는 손님을 태우는 일도 많습니다. 그러나 한 번 더 우연히 저의 생명의 은인을 만난다면 이보다 더 보람된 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제가 택시 운전을 계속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언젠가 꼭 다시 한 번 더 만나고 싶습니다.
토르벤 씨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토르벤 씨가 택시 운전 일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이유가 있었네요. 자신을 구해준 한국인 의사를 다시 한번 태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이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또 토르벤 씨는 엄청 긍정적인 사람으로 생각되는데요. 낯선 외국에서 이런 택시 운전 기사님을 만난다는 것도 행운일 것 같습니다. 재미있고 감동적인 사연 계속해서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별이슈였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